네, 여러분 스톰엑스 챕터 칠 파산 신청. 자, 여러분들 유월 이십육일 오늘이고요. 나온 어, 정보입니다. 따끈따끈한 정보고요. 스톰엑스가 미국 법원에 챕터 칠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챕터 칠 파산은요, 미국에서 가장 일반적인 파산 형태라고 말하고 있고요. 법원이 파산 관리인을 지정한 뒤에 회사 자산이 청산되고 채권자에게 이를 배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톰엑스는 즉시 운영이 어, 중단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운영이 이제 주, 중단이 되는데 좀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 이 스톰엑스가 거래되는 곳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업비트에서 거진 오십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고 빗썸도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완전 어, 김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는데, 어, 지금 보시는 거는 여러분들 이거 어, 스톰엑스 업비트, 업비트고요. 업비트 차트가 되겠고요. 현재 이 주봉을 보시면은, 자, 지금 완전 어, 바닥 구간에 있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는 어, 현재 이 원대, 이런 이 원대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하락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왔다라는 거죠. 여기 요런 데서 물량들이 좀 엄청나게 들어왔는데, 요거는 이제 이런 물량들을 한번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자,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이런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여러분들께 좀 인사이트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저한테 꼭 어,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한번 보세요. 스톰엑스 제가 유월 이십오일 오전 일곱 시경에 또 문자 주신 분에게 선물 보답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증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여섯 시 구 분이었죠. 이십오일, 이십오일 여섯 스톰엑스 여섯 시 사십구 분 스톰엑스 매수 팔 점 오 매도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자, 보세요. 이십오일이죠. 오전 일곱 시경 약 여섯 시 오십 분경 팔 점 오 왔었고요. 그리고 십 일 분명히 왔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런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코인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보시면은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로 이렇게 보시는 코인 문자 주시면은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또 잡아드리고요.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 도와드립니다. rebalancing이라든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는 거 있으신 것도 저한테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고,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어, 지금 이 영상 보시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브이아이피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린 종목 대응이라든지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브이아이피 정보 지금 문자 주셔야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자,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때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